이치야, 원시 저그가 내 거대 괴수에서 뭐하고 있는 거지?
나는 데하카, 수집하는 자. 나는 죽이고 정수를 얻는다. 당신이 변한 걸 느끼고 찾아왔다. 제루스 전체가 그 변화를 느낀다. 제루스 전체가 두려워한다. 당신을.
하지만 넌 날 두려워하지 않는군, 데하카.
당신은 빛난다. 당신은 정수를 더 가져온다. 난 당신을 따른다. 정수를 안 가져오면 안 따른다.
그보다 더한 조건으로 동맹을 맺은 적도 있어. 좋아, 여기 머물러라. 날 배신하면 내가 네 정수를 수집하겠다.
알았다.
너는 다시 태어났다. 무한한 힘을 지닌 원시무리의 지도자로.
온 세상을 찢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렇다면 한때 널 조종했던 아몬을 상대할 수 있겠나?
조종당한 적 없어. 영향을 좀 받았을 뿐. 그 어둠의 흔적은 사라진 지 오래야. 아몬은 내가 감염되기 전에 죽은 거야.
그랬길 바란다. 아몬이라면 진짜로 세계를 찢어버릴 테니.
나머지 무리 우두머리들이 군단에 합류할 것 같나?
그들은 바위, 나무, 언덕이다. 그들은 바람에 맞선다. 힘을 추구한다.
그러는 너는?
나는 강이다. 강은 흐른다. 나는 정수를 추구한다.
무리 우두머리들은 이제 군단을 이길 수 없어.
그들은 수천 년간 정수를 수집했다. 눈은 멀었어도 어리석진 않다.
여왕님에게서 엄청난 힘이 뿜어져 나옵니다. 예전 칼날 여왕이셨을 때 그 이상입니다.
모든 게 달라졌다. 그전까진 군단의 소리를 듣고 통제해왔지. 하지만 이젠 군단이 느껴져. 이젠 내가 군단이다.
유전자 배열이 다름. 기초부터 다시 설계됨. 칼날 여왕보다 강함. 유전자 복잡하지만 깔끔함. 핵심 구조 완전히 다름.
그래, 난 달라졌다. 나의 주인은 바로 나야. 젤나가 유물이 날 다시 인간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아몬의 흔적이 씻겨나갔어. 그 덕분에 내 자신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거야.
표본 채취 필요. 새 유전자 연구해야 함.
꿈도 꾸지 마, 아바투르. 난 지금 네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어.
받아들이기 어려움. 이해 범위를 벗어난 새로운 신체 구조. 기존 작업으로 복귀하겠음.
시간이 되었다. 남아있는 무리 우두머리들을 상대해라. 그들의 것을 빼앗아라. 모든 저그의 성령을 받아들여라. 먼저 상대를 알아야 한다. 야그드라, 산성액을 불길처럼 내뿜는 벌레다. 크레이스, 그 거대한 뭉치는 증오로 가득 찼지. 슬리반, 무한생식의 혼이 공허하고 파괴적이다. 그들을 처치해라. 그러면 모든 적을 다스리리라. 이 셋은 자신의 무리 대부분을 군단 공격에 내보내고 지금은 무방비 상태다.
일시야, 거대 괴수를 지켜라. 이 우두머리들은 내가 직접 상대한다.
마음을 비워. 대담하게. 우리에게
여왕님, 새로운 형태, 강력함, 공중으로 뛰어올라 적을 강타, 강한
모두를 정복하리라.
새로운 공격 능력, 사이오닉 돌진. 이 유물의 근원, 젤나가, 유전정보 포함, 중요, 수집해야 함.
원시 바퀴 도움이 된다. 야그드라의 무리와 싸운다.
새로운 형태, 정수 변환 가능, 상처 치유, 자신과 주변의 적을 치료함.
말해. 군단이 모두 시간이 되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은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을 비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바퀴 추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망가진 무리의 우두머리, 안 돼!
겁먹은 거냐, 야그들아? 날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안 그래?
그렇게 변했다고 달라질 건 없어. 너의 육체를 녹여주마.
우리에게
죽어라, 이 나약한 것아!
복수는 나의 것. 놈이 알을 낳고 있어. 알을 파괴해라. 마음을 비워. 나는 군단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나의 무리 원시 히드라리스크가 왔다.
서둘러. 알들이 부화하기 전에 없애야 해. 가장 큰 것부터 처리한다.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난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을 비워. 대담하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쓴맛을 보여주는 시간이 되었다. 뭐지? 나는 군단이다. 우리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말해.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응한다. 말해. 마음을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세상은
나의 무리는 싸울 준비가 됐다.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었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너의 힘이 느껴진다. 너를 없애고 피를 볼 만한 가치가 있겠군. 베어버려라, 산산이 찢어놔라.
계속된다.
간다.
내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을
간다.
말해. 군단이 모두를
나의 무리가 도착했다. 적들을 쳐부순다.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마음을 비워.
이것들은 상대를 감지하면 폭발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라바사우루스 산정액으로 공격한다. 서둘러 처치해라.
정복은 계속된다. 대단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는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말해. 이번엔 뭐지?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대담하게 복수는 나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뭐지? 난 군단이 정말 냄새. 말해.
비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여왕이 듣고 있다. 우리는 적응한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슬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나는 군단이다. 마음을 비워. 정복은 계속된다.
무덤으로 잘 찾아왔다. 도망갈 곳은 없다.
복수는
더욱 많아지거라.
말해. 정복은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시간이 되었다. 나는 군단이다. 마음을 비워.
시간이 되었다.
주르반.
무리 우두머리들은 죽었고 남은 무리는 군단에 합류했다. 넌 임무를 완수했다. 이렇게 훌륭하게. 넌 저그다. 너의 정수엔 힘이 넘쳐흐르지. 난 목이 마르다. 수천 년 만이야. 네가 내 진화의 먹잇감이 돼줘야겠다.
나도 궁금했다. 네가 언제 본색을 드러내나.
저그가 따라야 할 건 자기 자신뿐이다. 죽거나 죽이거나 넌 알고 있다.
물론이지.
둘 중 하나는 잡아먹히고 더 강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이것이 자그의 생존 방식이다.
나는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마음을
잡아먹고 치유하고 오로지 그 방법뿐이다.
우리에게 나중에
이것이 원시 자그의 숙명이다.
복수는 나의 것. 전투는 계속되지.
벗어날 수는 없다.
제루스는 내 것이다. 이치야, 거대 괴수를 준비해라. 이제 코프룰루 구역으로 갈 시간이야.